그날 밤 우리 건물은 조용히 무너질 뻔했습니다.
204호 그 남자 불법 난로 썼다니까요. 경찰 불러요. 모두 위로 올라가요. 베르부터 잠가야 해요.
도망친 사람은 없었습니다. 대신 앞에 선 사람이 있었죠.
지금은 누구 탓할 때가 아닙니다.
누설의 원인은 노후 피팅 파손, 불법 난로 흔적은 없습니다.
결과는 간단했습니다. 고장난 건 철과 나사였고 사람은 아니었어요.
그럼 내가 잘못 본 건가?
월세에서 시작된 인연은 그 밤에 다시 태어났습니다. 누군가의 집을 살린 손, 그리고 내 마음도 살린 손. 이 이야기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? 지금 바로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